피시고, 네.
마시고, 어, 이거, 이거, 이거,
자, 쥐고, 피고, 예, 쥐고, 다섯 번만 해보세요. 하나, 둘, 더 피세요.
쫙 펴.
더.
더, 더 펴, 엄마. 더 필 수 있어. 좀 더 펴.
셋,
네,
가운데가 제일 아파요.
예, 넷, 다섯.
네, 다섯,
네, 됐습니다.
가, 가운데가 엄마는 엄청 아프죠.
아파요.
이거요?
네.
아이고, 아파요.
네, 아프시죠?
어, 그만, 그만, 그만. 어, 네.
그만해요.
음,
어, 어,
자, 다시 쥐세요.
주세요.
예.
주세요.
오, 쫙 펴지네.
쥐고, 꽉 쥐세요.
쥐고.
주세요.
예, 피세요.
펴, 쫙 펴. 오, 어머.
예, 다시 쥐고, 쥐, 쥐세요, 쥐세요.
이거, 주세요.
우와.
예, 피세요.
주세요.
오, 오, 오.
더 피세요. 더, 더, 더. 예, 주먹 쥐고, 다시 피세요.
지, 지고, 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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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더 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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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펴, 더 펴.
예.
오.